안녕하세요. Why Maker 여러분. C.S. 루이스의 Mere Christianity, 인격을 넘어서 단원의 Good Infection, 좋은 전염, 우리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전염은 1과에서 8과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많은 여러분의 상상력이 필요하고 또 추리력이 필요하니까 집중해서 또 이해하지 할 때까지 단원을 넘어가시지 말고 꼭 이해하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word study 합니다. Illustration, 실예, position, 위치, cause, 원인, result, 결과, indigestion, 소화불량, 뭐 체하다, 체한 거, 그렇죠? 체. Lie, lay, lain, 눕다, 눕다. Lay, laid, laid, 놓다, 눕혀놓다. Obviously, 명백하게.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자, lie하고 lay 혼동하지 않도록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본문 볼까요? I begin this chapter by asking you to get a certain picture clear in your mind. 자, 여러분에게 마음속으로 좀 확실하게 그림을 그려놓고 시작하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자, 먼저 어떤 그림을 그리냐면요. Imagine two books lying on a table on the top of the other. 자, 먼저 테이블 위에 두 책이 같이 놓여 있는 거를 보는데요. 한 책 위에 한 책이 있는 거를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Obviously, the bottom book is keeping the other ones up, supporting it. 분명하게 우리가 아는 거는 밑에 있는 책이 위에 책을 받들고 있겠죠? 지지하고 있겠죠? 자, 제가 그래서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이런 모습을 한번 보라고 제가 한번. 자, 이게 테이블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이게 카메라가 너무 높아가지고. 자, 이게 테이블이라고 가정하고 두 책을 지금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On the top of the other. 한 책 위에 한 책을 놨죠? Bottom book, 이 bottom book은 바로 위에 책을 지금 keep up, 위로 올려주고 있고 지지하고 있죠. 그죠? 자, it is because, 왜냐하면 underneath book that the top one is resting 2 inches from the surface of the table instead of touching the table. 자, 이 밑에 있는 책이 지금 instead of touching 뭐뭐 대신에 밑에 있는 테이블을 대는 대신에 한 2인치 정도 올라와서 지금 위에 있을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에 있습니까? 바로 이 아래에 있는 책 때문에 그렇죠? It's because of the underneath book that top one is resting. 위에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그 테이블에 떨어져서 2인치나 더 떨어져서 놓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위에 책 때문에 그렇죠.
Okay, let us call the underneath book. 이 밑에 있는 책을 A라고 부르고요. A, 파란색이 A입니다. 색깔을 제가 달리했어요. 여러분 <laughs> 잊어버릴까봐. 파란색 A, underneath book A, and the top one is B. 위에 있는 거를 B라고 했습니다. 자, 잘 기억하세요. 자, position A. 자, 이 포지션, 이 A 위치는 is causing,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무슨 원인이고 있냐? The position of B. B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원인이 되고 있죠. 그렇죠? 자, 이해할 수 있죠? Clear? That is clear. Now let us imagine that it could not really happen, of course. 자, 근데 이제 이루어질 수 없는 거지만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봅니다. It will do for an illustration. 우리 예를 들어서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let us imagine 뭐를 상상하냐면요. Both books have been in that position forever. 이게 아주 키포인트예요. 자, 우리가 뭘 상상하면 원래는 이 밑에 있는 거 없이 위에 것이 이렇게 존재할 수 없지만 우리 한번 상상해 보는데 원래 이 위치에 영원히 있었다고 해봅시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forever 영원히 이런 위치에 있었다고 우리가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 상상에 근거해서 in that case B's position, 이게 B죠, would always have been resulting from A's position. 자, 그 상상에 의해서 본다고 한다면, 자, B의 포지션은 이 A에 의해서 결과물이 될 수 있었겠죠. But all the same, 동일하게 A's position would not be exist B's position. 자, 그러나 이 A의 포지션은 항상 이렇게 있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Would not have exist before B's position. B's position 전에 이렇게 A's position이 이렇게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었겠죠. In other words, the result does not come after cause. 다시 말해서 이 result가 꼭 또 원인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결과가 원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는 아니다. 언제? 이 두 개가 처음부터 그냥 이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이 A라는 위치가 바꿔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A라는 것이. 왜냐하면 B는 영원히 이 자리에 있었으니까. 그죠? 그렇다고 한다면 꼭 이 B가 A 때문에 원인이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꼭 원인에 의해서 결과가 나타났다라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항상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자, 우리는 원인과 결과가 있는 거를 우리는 편안하게 생각합니다. 무엇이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 그게 우리의 사고 방식인데, 그러나 원래 영원히 있었던 그 자리에 있었던 거는 굳이 비록 여기에서 보면 B가 A의 원인이 될 수 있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B의 위치는 다를 수 있죠. 그래서 반드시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있었다라고 말할 수는 못한다라는 걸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C.S. 루이스가. Of course, result usually do. 결과가 항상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you eat the cucumber first. 여러분이 오이를 먹는다고 해봅시다. 자, 오이를 먹었을 경우 and have indigestion afterward. 소화불량이 있었습니다. But it's not so with all cause and results. 자, 동일하죠? 여러분이 오이를 처음 먹어야, 일단 먹어야 이게 소화불량인지 결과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자, 저는 브로콜리를 소화를 못해가지고 브로콜리 조금만 먹어도 소화가 안 되는데, 여기도 케이스가 먼저 먹어야 소화불량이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 But it's not so with all cause. 그러나 모두 다 이런 원인을 제공하지는 않다. 원인과 결과를 모두 다 이렇지는 않다는 거죠. You will see in a moment why I think this is important. 자, 이제 여러분이 조금 있으면 왜 이런 생각, 모든 것이 원인과 결과에 의해서 나온 것이다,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중요하지라는 것을 이제 곧 아시게 될 텐데요. 제가 이제 다시 설명했듯이, 자, 모든 거는 이 B가 있을 수 있던 거는 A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우리의 사고생에서는. 그런데 만약에 이게 처음부터 이런 위치에 있었다고 한다면, 그리고 영원히 이런 위치에 있어야 한다면, 이 A가 반드시 B의 원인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온다라는 생각이 항상 그렇지는 않다라고 하는 거를 여러분에게 각인시키려고 하는 게 바로 이 C.S.의 지금 목적인데, 왜 그것이 중요한지는 이제 곧 나와서 할 것 같은데요. 여러분, 지금 C.S. 루이스는 이 삼위일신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할지 지켜보면 아시겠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과, 지난번에 우리 차원 얘기를 했는데 The Three Personal에서 다른 차원에 있는 생각과 우리는 굉장히 많이 다를 수 있다. 시각을, 사물을 보는 것도 다르고 우리는 우리의 앵글로밖에 볼 수 없지만, 그래서 우리를 좀 이렇게 좀 상상을 하면서 다른 차원도 있을 수 있는 그 가능성, 그걸 항상 열어놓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해 가면 조금 더 넓게 우리의 앵글로 하나님을 그 박스 안에 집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좀 넓게 내가 이해하지 못한 차원의 거기까지 하나님을 좀 상상해 가면서 우리가 그려보는 훈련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자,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